영랑생가는 전라남도 강진군 강진읍 영랑생가길 십오에 위치한 한국의 대표 서정 시인 영랑 김윤식 선생의 생가입니다. 이곳은 그의 삶과 문학을 기리기 위해 보존된 공간으로 전통적인 한옥 형태를 잘 유지하고 있어 문화적, 역사적으로 가치가 높은 장소입니다. 중요민속문화재 제이백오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고, 영랑 선생의 시혼이 살아 숨쉬는 장소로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영랑 선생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구일 작고하기까지 주옥같은 시 팔십여 편을 발표하였는데, 그중 육십여 편이 광복전 창씨개명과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이곳에서 생활하던 시기에 쓴 작품입니다. 영랑생가는 천구백사십팔 년 영랑이 서울로 이거한 후 몇 차례 전매되었으나 천구백팔십오 년 강진군에서 매입하여 관리하며 안채는 일부 변형되었던 것을 천구백구십이 년에 원형으로 보수하였고, 문간채는 철거되었던 것을 영랑 가족들의 고증을 얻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복원하였습니다. 생가에는 동백나무, 장독대, 우물, 감나무, 은행나무 등이 남아있으며 모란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조용한 분위기의 자연과 어우러져 시인의 서정적인 감성이 더욱 살아나는 느낌을 줍니다. 생가 주위에 세계모란공원과 시문학파 기념관이 있고 관람은 연중 가능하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앤드티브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